희수 대통령 되게 해달라고 기도를 자꾸 씩인다. 아, 하나님. 감사한 하나님이.
아멘.
희수 대통령 되게 해달라고. 희수 대통령 되게 해달라고. 희수 대통령 되게 해달라고. 집안에 대통령이 있으면 집안이고만 얼마나 좋겠어.
아멘.
희수 대통령 되게 해달라고. 희수 대통령. 그 소리가 대고 나오잖아요, 아주.
아이고.
희수 대통령 되게 해달라고. 희수 대통령 되게 해달라고. 살아계신 하나님 희수 대통령 되게 해주세요. 살아계신 하나님 희수 대통령 되게 해주세요.
아멘.
희수 대통령 되게 해주세요. 살아계신 하나님 희수 대통령 되게 해주세요. 희수 대통령 되게. 희수 대통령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희수 대통령 되게 해주세요. 희수가 대통령인데만 그 집안이고만해 다고만해 다고만 살고 나네. 희수 대통령 되게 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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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수 대통령 되게. 희수 대통령 되게 해주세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희수 대통령 되게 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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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되게 해주세요. 희수 대통령 되게 해주세요. 희수 대통령 되게 해주세요. 희수 대통령 되게 해주시고 <clears throat> 희수 동생 하나 뭐 하나 낳았으면 좋겠는데 희수 대통령 되게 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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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되게 해주세요. 희수 대통령 되게 해주세요. 희수 대통령 되게 해주세요. 희수 대통령 되게 해주세요. 희수 대통령 되게 해주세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희수 대통령 되게 해주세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희수 대통령 되게 해주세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희수 대통령 되게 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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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수 대통령 되게 해주세요.
예수 대통령 되게 해주세요. 예수 대통령 되게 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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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되게 해주세요.